안녕하세요. 짐셀트레저입니다. 오늘도 저희 네트워크 전환 영상 시리즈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매우 중요하고 심각한 주제를 다룰 건데요. 바로 보안입니다. 오늘날 아이티 전문가들이 꼽은 네트워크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보안입니다. 인터넷 의존도가 높아지면서 개인 기기도 사내 네트워크를 이용하는 일이 많아지고 있죠. 클라우드 기술의 발전과 지능형 지속 공격의 성장은 네트워크 보안에도 상당히 큰 영향을 미칩니다. 점점 더 정교해지는 네트워크 보안 위협과 맞서는 것 자체가 상당한 도전이기 때문이죠. 특히 시중에 판매되는 광범위한 보안 기능과 솔루션을 사용하는 건 더욱 그렇습니다. 기업에서 이런 기술과 전략을 도입하고자 한다면 우선 세 가지 우선순위를 정해야 합니다. 첫 번째로 고려할 것은 기초입니다. 보안의 기초는 신뢰의 사슬입니다. 오늘날에는 참 많은 기술이 있는데요. 하드웨어 기반의 신뢰 구축 기술인 인텔 Trusted Execution, Trusted Platform Module인 티피엠, 인텔 Software Guard Extension인 인텔 에스지엑스가 있지요. 안정적인 기반이 마련됐다면 다음 두 번째 단계로 넘어가는데요. 데이터 보호를 하기 위한 건데 데이터를 날리고 데이터를 사용하고 쉬게 하는 겁니다. 종종 보안 사례에서 보면 보안과 성능 사이에서 균형을 유지하기 힘든 경우가 있지요. 네트워크 보안 appliance는 물리적이건 가상 구현이건 모두 가속 기술을 이용해 데이터를 보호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가령 에이에스엔아이, data plane 개발 키트인 티피디케이, 인텔 Quick Assistance Technology, 그리고 HyperScan, 패턴 매칭 소프트웨어 등이 있죠. 자, 지금까지 강화되고 가속화된 플랫폼으로 만들어 사용자와 고객에게 보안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자, 이제 삼 단계입니다. 네트워크 보안에 진화하는 특성을 따라가면서 엔에프브이로 원활하게 전환하기란 쉬운 일은 아니죠. 다행히도 기술이 발전하면서 광범위한 보안 위협에 대응할 수 있는 네트워크 생태계도 함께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향상된 하드웨어 보안에는 프로세서나 칩셋, 에스오씨, 그리고 이더넷 컨트롤러 등이 포함되죠. 소프트웨어 보안으로는 티피디케이, 인텔 Quick Assistance Technology, HyperScan, 인텔 Software Guard Extension이 있습니다. 네트워크가 물리적이든 가상이든 간에 보안은 항상 중요하게 여겨야 하는 부분이지요. 보안을 위해서는 다양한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클라우드 솔루션을 찾아봐야 합니다. 보안을 확실히 하면서 일관된 서비스와 플랫폼을 고객에게 제공하기 위한 것이지요. 저희 네트워크 전환 영상 시리즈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전 에피소드는 언제든 온라인에서 다시 볼 수 있습니다. 꼭 잊지 말고 시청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